데이터와 관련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일단 그냥 문제를 하나 이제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라기보다는 좀 이렇게 화두를 한번 던져보도록 할 텐데요. 전 세계 해변에 모래알 개수가 몇 개나 될 것 같으세요? 뭐 실로 어마어마한 그런 이제 개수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 이게 한 줌에 들어가는 모래알이 한 팔백만 개 정도가 된다고 하거든요. 네, 엄청난 이제 모래알 개수가 존재한다라는 건데, 그렇다면 이천이십이 년 생성되는 데이터의 크기 중에서는 뭐가 더 많은 양일까요? 어, 백삼십팔 배나 많은 이제 그런 숫자의 데이터가 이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이제 데이터가 이제 현재도 어딘가에서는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바야흐로 빅데이터 시대를 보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제가 옛날 데이터를 가지고 누가 가장 예쁜지를 분석을 해봤던 적이 있습니다. 예, 십 년 전에 분석을 해본 결과 가장 예쁜 인물 일 위가 누구였을 것 같으세요? 예, 우리의 수지가 일 등을 하는 걸 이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던 거죠. 근데 이게 좀 너무 옛날 데이터여서 좀 공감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최근을 업데이트를 해봤거든요. 이천십팔 년에서 작년까지를 업데이트를 해봤는데 최근 들어서 가장 예쁜 인물은 누구인 것 같으세요? 이번에도 저는 굉장히 공감이 되는 그런 인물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아이유가 바통을 이어받았어요. 어느 정도 예측도 될 것 같고 좀 공감도 되는 결과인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이 등과 삼 등이 누군가를 보고 나니까 와, 이게 너무 의외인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반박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의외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는 거죠. 이 등과 삼 등이 과연 누구였길래 제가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누군가를 예쁘다라는 생각을 할 때 여자들만 예쁠까요? 아, 남자들도 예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또 드는 결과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비티에스 동생들은 남자인 제가 봐도 너무나 예쁜 동생들인 것 같아요. 어, 정말 남자들도 예쁠 수 있는 시대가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와, 이렇게 여성들의 컨텐츠 소비력이 그만큼 강해졌기 때문에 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구나, 이런 세상의 변화를 또 실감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본다는 것은 편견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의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거다라는 의미로 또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가 데이터를 또 본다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을 좀 더 다양하게 관찰해 볼 수 있는 거다라는 것이 또 우리가 왜 데이터를 봐야 되느냐에 대한 이유가 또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우리가 데이터를 본다라고 하는 것이 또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조직 내에서의 합의의 토대가 또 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수지하면 누가 떠오르세요? 아마 이런 우리의 수지를 많이 떠올리셨겠죠. 하지만 수지는 우리의 수지만 있는 것은 아니겠죠. 만약에 누군가가 야, 용인 수지에 예쁜 카페가 생겼는데 야, 여기 한번 가보자 이런 언급이 있었다면 사실 그 수지는 우리의 수지가 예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분석의 결과 자체는 의심하기가 어려운 결과더라도 이것이 어떠한 맥락에서 수집이 되었는가, 또 이 데이터를 어떻게 이렇게 bias가 섞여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것들을 잘 판단을 하면서 데이터를 또 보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어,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또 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데이터를 항상 의심하는 자세도 굉장히 좀 필요하겠다라는 겁니다. 어, 결국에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또 근간이 되는 것이 또 빅데이터다라는 이유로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지털 transformation은 무엇인가? 정의를 내려보면 다양한 정의들이 있습니다. 제가 word cloud로 좀 그려본 다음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키워드를 재조합해서 재정의를 한번 내려보면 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기존의 비즈니스 모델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경영 전략이다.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세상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죠. 이렇게 세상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선제적인 대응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할 텐데, 유능한 항해사는 바람과 파도를 잘 이용할 줄 아는 항해사가 유능한 항해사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바람과 파도, 어, 이게 어떠한 방향으로 이제 불어가고 흘러가고 있는지를 잘 읽어내는 게 중요하다라는 건데, 말씀드린 것처럼 세계 경제와 사회를 움직이는 동력이라고 하는 것이 이 디지털의 이런 물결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빅데이터를 잘 주목을 하는 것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것이고요. 빅데이터를 활용해 나가는 또 근본적인 이유는 기업에서 크고 작은 의사결정을 어떻게 잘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 의사결정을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좀 더 데이터 기반의, 좀 더 증거 기반의 의사결정이 되게 된다면 우리가 조금 조금의 의사결정이 조금 더 나아지면서 기업의 어떤 미래가 좀 더 밝아지는 과정이 되겠죠. 이렇게 비즈니스 value chain 전반에 걸쳐서 어, 다양하게 데이터 기반의 그런 인사이트 기반의 의사결정이 되었을 때 우리가 일해나가는 방식 자체가 좀 더 전략적이고 좀 더 고도화가 되어가는 이제 그런 과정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어, data driven decision making, 이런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것이 어, 굉장히 디지털 transformation에 있어서 또 가장 근간이 되는 그러한 또 움직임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주체가 과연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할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직 문화를 어떻게 건강하게 변화시켜 나갈 것인가도 우리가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라는 걸 떠올려 봤을 때 굉장히 또 중요하게 봐야 되는 측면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빅데이터가 어떻게 좀 활용되어질 수 있을까, 몇 가지 그런 활용의 포인트를 좀 짚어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표적으로 로그 분석이라는 방법들을 통해서 웹사이트에 들어온 고객의 행동 데이터들을 이제 분석해 나가는 이제 그러한 방법을 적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구글 애널리틱스 같은 그런 이제 마케팅 도구가 또 데이터를 또 분석해 나가는 대표적인 도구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이러한 로그 분석은 좀 정량적인 분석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러한 정량적인 분석 외에 고객의 데이터를 좀 더 시각화해서 분석을 해봤을 때, 예를 들면 우리의 웹사이트에 들어온 사람들이 마우스 이동이 어디에서 얼마나 머물렀는가를 통해서 관심사를 유추를 한다던가, 혹은 사람들이 어디를 많이 클릭했는가, 주목했는가, 화면의 스크롤은 어디까지 내려가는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관심사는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데이터로 다 남겨져서 고객의 행동을 관찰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고객들이 남기는 그런 하나하나의 데이터들이 고객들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혹은 무엇을 불편해하고 있는가의 그런 결과들을 관찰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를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고객 지향적인 서비스를 해나갈 수 있느냐에 굉장히 중요한 또 기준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대표적으로는 이게 글로벌하게 핫자닷컴이라는 사이트가 가장 많이 쓰여지는 heatmap 분석 혹은 세션 레코딩 그런 이제 분석을 하는 그런 방법이니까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잘 참고를 또 해나가시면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고객들의 행동을 좀 더 직관적으로 관찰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다. 내부 데이터 말고 좀 바깥에 있는 데이터로 눈을 돌려봤을 때 좀 더 어떤 세상의 변화를 감지하거나 고객들의 어떤 니즈를 파악하고 그런 트렌드를 sensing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데이터가 뭐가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검색 데이터가 인류가 써내려가는 일기장이다, 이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검색 데이터에 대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이제 검색 엔진에서 무언가를 잘하는 법을 검색을 해봤을 때 자동 완성어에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무언가를 잘하고 싶어하는 것을 엿볼 수 있는 결과인 것 같은데요. 다리찢기 잘하는 법을 왜 검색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사람들의 다양한 니즈를 이렇게 엿볼 수가 있는 거죠. 해외 주식에 대한 관심사를 좀 파악을 해본 예시입니다. 사람들이 어떠한 검색을 하는지를 보니까 양도소득세에 대한 관심이 의외로 많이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양도소득세를 누가 많이 검색하는가를 보니까 다른 관심에 비해서 사십, 오십 대의 관심이 꽤 높게 나타나고 있었던 거죠. 그래도 주식을 꽤 큰 규모로 이제 하는 연령층이기 때문에 야, 사십, 오십 대의 고민을 가지고 우리가 고객을 좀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양도소득세 신고 대행 서비스를 해봐야겠구나. 그러니까 이러한 또 아이디어로 이제 연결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기업의 입장에서 이렇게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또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또 마케팅을 이제 수행을 해 나가는 과정에서 특히 이제 플랫폼 기업들은 이 데이터를 가지고 궁극적으로 초개인화를 또 해나가는 그러한 방향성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유명한 게 아마존의 예측 배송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마케팅을 할 때 궁극의 세그먼트는 한 명 한 명 단위로 세그먼트를 하는 게 궁극의 세그먼트겠죠. 근데 아마존은 이마저도 영 점 일 명 규모로 나눠본다라는 겁니다. 즉, 이 한 사람 한 사람마저도 그 사람이 처한 상황이나 어떤 정황에 기반해서 이제 개인화가 되었을 때 그게 궁극의 이제 세그먼트가 되는 거다. 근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모든 것이 초개인화 시대가 이제 되어 나가면서 여러 가지 또 명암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얼마 전에 이제 퀸스 갬빗이라는 어, 미드를 재밌게 봤는데 조금 있다가 어, 퀸스 갬빗의 여주인공이 조연으로 나온 드라마에 이렇게 썸네일이 추천이 되는 거예요.
아, 넷플릭스가 나의 취향을 학습을 해서 나에게 좀 더 잘 어필될 만한 컨텐츠를 또 이렇게 추천을 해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한편으로는 어, 나의 취향이 이렇게 반영되는 것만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컨텐츠 플랫폼에 의해서 오히려 나의 취향이 형성되어가는 측면도 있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나의 취향이 정말 원래 나의 취향이 맞았는가? 뭐 이런 의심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항상 이런 걸 의심을 좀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게 전문 용어가 필터 버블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초개인화가 되어가면서 고객에게 맞춤형 정보만을 제공하다 보면 이들 개개인을 자신의 관심사와 비슷한 환경에 자꾸만 이제 가둬두게 된다라는 현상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필터 버블 현상이 가속화되어 갈수록 내가 관심이 있어 하는 정보들만 편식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우리가 데이터를 볼 때에도 어, 내가 원하는 정보로만 이제 확증 편향 해석을 하거나 종합적으로 판단하지 못하고 이렇게 편견을 가지고 또 데이터를 보게 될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한다라고 했을 때 객관적인 그런 시선을 잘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제 이런 말씀도 한편으로는 조금 드리고 싶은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 미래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집계하고 분할하고 통합하고 시각화하고 해석하는 자의 것이다. 데이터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인데, 모두가 데이터를 전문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죠. 하지만 누구나 데이터를 이렇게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는 것은 아닐 텐데요. 저는 이제 그 중에서 우리가 조금 더 효과적으로 포커스 해볼 만한 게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어, 데이터를 잘 시각화하고 이 시각화한 결과를 잘 해석하는 것, 요거만으로도 우리가 데이터를 좀 더 효과적으로 좀 분석하고 활용해 볼 수 있는 다양한 기회가 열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데이터 시각화에 대해서 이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고 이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숫자가 아닌 좀 패턴을 좀 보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숫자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숫자에 담겨진 의미를 어떻게 패턴화해서 볼 것인가, 이런 시각화를 했을 때 데이터의 의미가 훨씬 더 직관적으로 다가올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엑셀로도 굉장히 다양한 시각화 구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코로나십구의 로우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피벗 테이블을 돌려서 국가별 확산세를 좀 분석을 해봤는데, 이렇게 보면 국가별 상황이 잘 보여지지가 않죠. 엑셀의 이제 시각화 기능들을 적절하게 이용을 해보면 어느 국가가 확산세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그리고 어느 대륙에서 어느 국가의 상황이 어떠한지, 이러한 이제 정보들을 다양하게 또 분석을 해나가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엑셀에 정말 고도의 스킬이 요구되는 게 아니라 엑셀의 기본적인 이제 기능들을 적절하게 이용을 해서 구현할 수가 있는 그런 방법들이기 때문에 꼭 어려운 방법만을 고집하지 않더라도 이러한 주변에 있는 가장 접근성이 좋은 이런 엑셀이라는 도구만 잘 활용해도 해볼 수 있는 접근들은 또 굉장히 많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 거죠. 또 전문적인 스킬이 않고서도 해볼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또 시각적 표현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시각화 도구로서 대표적인 이제 도구를 또 꼽는다면 태블로라는 도구가 있을 거고요.
네, 구글 데이터 스튜디오 같은 도구는 이제 무료로 누구나 온라인상에서 또 시각화를 이제 해나갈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뭐 이러한 이제 방법들을 적절하게 이용을 해보면 현업에 있는 데이터를 이렇게 시각화 도구에 얹어서 다양한 그런 대시보드를 또 구성을 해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대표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파워 비아이 같은 이제 그런 솔루션이 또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데이터 시각화를 구현해 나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걸 이제 구현해 나가는 데 있어서 만약에 내부에서 데이터 전문가를 양성한다라고 했을 때 저는 스킬을 갖춰야 된다라고 보면 크게 하드 스킬과 소프트 스킬로 구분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하드 스킬에서의 크게 세 가지의 축은 데이터 수집 역량, 분석 모델링 역량, 시각화 역량이다. 이렇게 좀 구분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걸 전체적으로 다 잘하려면 파이썬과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는 필요는 하겠습니다만, 만약에 또 인사 담당자이시라면 이제 이러한 역량, 이러한 스킬들에서 어, 스페셜리스트로서의 어떤 트랙이 있을 거고, 또 전반적인 데이터의 역량을 또 향상시켜 나가야 되는 그런 트랙에 있어서 어떤 스킬을 함양을 시켜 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좀 더 면밀한 이제 고민들이 함께 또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되는 거죠. 네, 빅데이터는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빅데이터를 한다라고 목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정작 빅데이터로 무엇을 한다, 이 네모를 채울 생각을 하지 않으면서 이제 빅데이터를 좀 목적으로만 이제 생각을 했을 때 뭔가 데이터 활용은 하지만 정작 의미 있는 결론이 나오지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네모를 어떻게 채울 것이냐에 대한 고민이 좀 선행되고 좀 병행이 좀 되어 나갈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요. 결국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디지털을 빼놓고 얘기할 수 없는 세상이고, 디지털의 결과물은 데이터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어떻게 읽을 수 있느냐, 활용할 수 있느냐가 좁게는 나의 업무의 한계, 넓게는 비즈니스의 한계, 더 넓게는 내가 보는 세상의 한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이제 데이터의 어떤 가치를 한번 짚어보고 어, 데이터를 잘 활용해 봐야겠구나 라는 이제 생각을 하시게 되는 그런 어떤 이제 마중물의 그런 시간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